안녕하세요, 데일리 석입니다. 오늘은 셀비지 데님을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 아마 제가 리뷰했던 셀비지 데님 중에, 아니다, 앞으로 리뷰할 셀비지 데님 중에도 가장 저렴한 금액에 구매한 셀비지 데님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제가 얼마 전에 가격대별 셀비지 추천 콘텐츠를 올렸었는데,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댓글로 스파오 셀비지를 만원대로 구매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리뷰를 해봐야겠다 하고 제가 스파오 셀비지 데님을 구매를 했습니다. 바로 이 제품인데요. 이 제품이 정상가는 오만 구천구백 원에 출시가 됐어요. 유니클로 셀비지랑 리테일가가 똑같죠? 근데 지금 스파오 셀비지 데님은 무려 할인이 팔십일 퍼센트가 들어가서 만원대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저는 이제 배송비 포함해서 만 삼천 원대로 구매를 했고, 이 셀비지의 정식 명칭은 데일리지 셀비지 스트레이트 진입니다. 우선은 처음에 받아봤을 때는 솔직하게 이 제품을 만원대로만 구매할 수 있다면 가성비는 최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원단의 두께감은 엄청 막 두꺼운 편은 아닌데 어 그래도 막 되게 얇은 느낌도 들진 않아서 두께감 같은 경우에는 한 십이 점 오 온스에서 십삼 온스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 제품은. 그리고 이제 포켓 부분에 이렇게 구리 컬러로 리벳 디테일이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코인 포켓 부분에는 red stitch selvedge가 보이도록 코인 포켓을 이렇게 디자인을 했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유니폼 브릿지 selvedge랑 같은 느낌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코인 포켓 부분에는 리벳이 아니라 바택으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리벳으로 되어 있었으면 더 좋았겠지만 구매한 가격을 생각했을 때 너무 좋은 마감 처리라고 생각이 들고, 그래도 내구성을 생각을 해서 일반 미싱이 아니라 바택으로 처리를 했다는 점. 그리고 허리 부분 봉제선을 보시면은 허리 부분 봉제선에도 전부 체인 스티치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조금 놀란 부분인데, 솔직히 스파 브랜드이기도 하고 솔직히 스파오 자체가 데님을 그렇게 진정성 있게 다루는 브랜드라고는 생각이 안 들었는데, 이제 셀비지 데님이라고 해도 이제 밑단 재봉 같은 경우에는 일반 미싱으로 처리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도 스파오는 셀비지 진의 밑단 재봉을 체인 스티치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 이 부분은 조금 되게 놀라웠던 부분이고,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은 이제 레드 스티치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파오 셀비지에서 조금 놀란 부분인데 원단감이 꽤 리얼 데님 느낌이 납니다. 제가 이제 극찬을 했던 유니폼 브릿지 셀비지 데님이랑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입는 유니클로 셀비지 데님은 hairy한 느낌이 없어요. 요철감이 느껴지거나 hairy한 느낌이 없는데, 스파오 셀비지 데님은 오리지널 데님 브랜드들에 비하면은 당연히 좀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hairy한 질감이 느껴지면서 약간 요철감까지 같이 느껴지는 그런 데님 원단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착용한 모습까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스파오 셀비지 데님을 착용했을 때의 느낌은 이런 느낌입니다. 핏은 보시는 것처럼 딱 일자로 떨어지는 regular straight fit이고 입었을 때 착용감도 되게 좋습니다. 솔직하게 이제 만원대로 이 정도 셀비지 데님을 구매할 수 있다고 하면은 진짜 가성비는 일 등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원단감도 탄탄합니다. 아, 근데 원단감이 non-wash 제품은 아니고 한번 워싱 처리가 들어간 데님 같아요. One wash 데님 같아요. 그래서 soaking은 따로 할 필요 없이 바로 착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이 금액대로만 구매할 수 있다고 하면은 바로 구매하시라고 할 것 같아요. 솔직히 만 원에 이 정도 데님이면 왜 안 사죠? 사세요, 여러분. 솔직하게 진짜 제가 배송비 포함해서 만 삼천 몇백 원에 구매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 등입니다. 가성비 일 등. 데님 자체에서 저렴한 느낌도 안 나요. 진짜 약간 리얼 데님 느낌도 살짝 나면서 가성비 셀비지 알아보고 계셨다? 네, 스파오가 일 등입니다. 그리고 스파오 셀비지 데님이 미디도 어느 정도 여유가 있는 편이고, 막 미디가 길다 이 정도는 아닌데 미디가 짧진 않습니다. 미디도 여유가 있는 편이어서 진짜 편하게 입기 좋은 셀비지 데님인 것 같아요. 저도 이거 구독자님이 알려주셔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너무 가성비 좋게 잘 구매한 것 같습니다. 알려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진짜 데일리로도 엄청 자주 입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은 이제 구독자님이 리뷰해달라고 하신 스파오 셀비지 데님을 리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고요. 또 다른 거 제품 리뷰 같은 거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면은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는 최대한 리뷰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